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그리고
꼬마입니다.
자, 제빠 꼬모의 럭키블럭 던전스, 오늘은 드디어 첫 번째 보스, 중간 보스를 만나는 날입니다. 그렇죠?
오,
빨간색 가운데 포탈을 들어가면은 저희가 첫 번째 보스를 만날 수 있는데 우리 깰 수 있을까요?
좀 무섭긴 한데 도전해보죠.
어떤 애가 나올까? 뭐야?
또 뭐야?
뭐야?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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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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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블린하고 무슨, 야, 꼬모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야, 얘 뭐야? 왜 이렇게 커? 밑에 있는 애, 아, 얘, 얘네들도 무서운데.
가까이 오지 마.
보스 조심, 보스 조심해.
와, 보스 엄청 아파요. 나 도망가야 돼.
아, 일단 얘네부터 없애, 얘네부터. 그냥 먹고. 화살 받은 거 있어.
황금사과.
화살. 화살. 화살 최대한 다 쓰고.
야, 와, 한 방 맞으면 피가 두 칸씩 달아요.
조심해, 조심해. 좋았어, 좋았어. 이거 화살 좋아. 날라가. 피 좀 채워주고, 자, 칼로 때릴게.
오케이.
오케이!
오, 죽었다.
오케이, 말해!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오케이.
화살로.
오케이.
오, 힘들어. 아, 뭐 중간 보스였는데 이렇게 힘들으면 어떡해, 우리?
오, 박스 3개나 줘요.
좋아, 좋아. 노란색부터. 아, 빵 줬네.
빵.
쓸모없는 빵. 꼭 뭐야, 녹색. 안전빵! 이야! 에메랄드 하나.
한 개.
다음 빨간색. 빨간색은 굉장히 좋거나 굉장히 나쁘거나죠. 자, 빵 한번 까보겠습니다. 뭐야?
럭키블럭.
Full diamond armor. 자, 다 줄게요, 이거 다. 인자한 제빠. 요걸 노렸죠.
감사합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피는 가득 찼고. 자, 다음에는, 아, 상점 다음이네. 그러면 초록초록 상점 가야 되나?
초록 노랑 상점 어때요?
좋아요. 아주 계획적이야.
좋아, 좋아.
좋아, 계획적이야.
그루트다.
그루트 가족. 아, 뭐야, 꼬모 도망가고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야, 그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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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루트,
많아, 많아, 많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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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
됐다. 베이비 그루트. 오케이, 말해.
오케이.
아, 완전 쉬운 거였잖아, 이거. 뭐가 나올까? 오, 칼!
오, 좋은 칼인데?
오, 공격 피해. 자, 다음은 노랑, 노랑. 무리하지 않고 우리의 최종 목표는 최종 보스니까 좀 이따 물약 먹어야 돼. 최대한 버티다가.
어디야? 온다, 온다.
위에서 내려온다, 위에서 내려온다. 아, 거미다, 거미다.
고블린들.
중간 거미, 중간 거미.
여긴 고블린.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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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거미 조심해요, 거미에요.
쥐.
아, 쥐도 있어, 쥐도 있어.
와! 쥐에 고블린에.
아, 나 물약 먹어야 되는데, 물약 먹어야 되는데, 물약 타이밍인데, 피 한 칸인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물약 먹었어.
앞이 안 보여요.
물약 먹었어. 피 채워줘야 돼, 기다려야 돼. 한 마리, 한 마리. 대왕거미. 좋았어, 좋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오, 큰일 날 뻔했어.
오케이, 와, 어려웠다. 아이고, 노란색.
뭘까?
자! 오, crossbow.
활과 화살.
좋았어. 드디어 이제 마지막 보스를 가기 전 여기서 상점을 갈 것이냐, 중간에 상점을 다시 갈 것이냐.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 물음표는 위험이 너무 커.
미니보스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위험하니까 상점을 가죠. 그럼.
오, 황금사과. 인챈트 황금사과 있어, 여기.
이 사람은 음식인데 우리 음식 쓸모 없잖아.
둘 다 음식인데?
그래도 사과라도 바꿔 가야 되지 않겠어요?
너무 비싸요.
세 개 바꿔서 하나 줄게요. 꼬모는 잘 싸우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넘어가죠. 자, 이번엔 어디를 가느냐?
다음에 힐링 스테이션 있으니까 이번에 빨간색 도전?
최종 보스?
도전?
좋아. 이번에 좋은 아이템 얻어야 되는데.
응.
에메랄드를 많이 얻거나. 자, 누구냐?
와.
오, 이거 되게 무서워 보이네.
조심 조심. 뭐야?
어딨어, 있어. 왜 안 보여?
왜 아무도 없어?
저기 온다. 와, 왕거미, 대왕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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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거미.
와, 거미다, 거미, 거미, 거미.
와,
왕거미 두 마리야, 제빠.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짱거미도 진짜 세요.
일단 불을 붙여.
짱거미도 왜 이렇게 세? 아, 나 이제 피 3칸 남았는데?
물약 먹어요, 물약. 황금사과.
황금사과? 물약도 다 먹었어.
얘네 용암에 빠뜨려야겠다.
이야, 불붙은 거미, 불붙은 거미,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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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불 붙어라, 불 붙어라, 불 붙어라. 자, 황금사과. 오케이, 효과 있을 때 없앴어. 오, 다행이다.
와.
황금사과 굉장히 효과적이었어.
좋아, 좋아. 에메랄드 다 먹고.
아, 과연.
과연?
오, 3개다.
많이 줬어.
자! 아, 칼 별로 안 좋은데.
연습용 칼? 와. 이 생선 줬어요.
이거 하나 남은, 뭐, <laughs> 이런. 빨간 거라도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과연! 야!
와, 좋아, 좋아.
오! 좋아. 최종 보스는 다이아몬드 세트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때요? 다이아몬드 세트.
어우, 반짝반짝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노란색. 자, 선택해주세요. 꼬모. 제가 꼬모 가자는 대로 갈게요.
안전하게 상점 가시죠.
상점? <laughs> 너무 약한 모습인데.
<laughs>
자, 상점 한번 가보죠. 이번엔 뭘 팔까? 아, 똑같은! 포션이다!
여긴 방어구예요.
힘의 포션. 속도 증가. 화염 저항도. 마지막이니까. 좋았어. 저 풀약. 약 엄청 많이 샀어요.
오케이, 저도 에메랄드 다 탈탈 털었습니다.
오케이. 최후의 결전. 아, 이제 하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드디어.
최종 보스. 물약. 최대한 먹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좋았어. 난 스피드.
스피드.
가자!
오케이, 출동!
덤벼라! 어떤 적이 나와도 다 이길 수 있...
와, 얘 뭐야?
뭐야. 오, 최종 보스.
뭐야? 제가 쪼무레기들 데리고 있어요.
야야야야야. 오.
제빠 뭐 먹어요. 얘네 독을 쏘는데?
독? 독? 얘는 독 아니야. 보스는 독 아니야.
뭐 먹으면서 해야 돼.
보스는 독 아니야. 독 쏜다. 독 쏜다. 진짜다. 독 쏘네.
오케이, 쪼무레기 한 마리.
화살 있나? 화살 있나?
야, 쪼무레기.
도망가, 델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쪼무레기 또 소환했어. 죽으면 안 돼요. 이거 마지막 보스야.
오.
잡았다, 제빠.
뭐야?
뭐야?
보스 먼저 잡은 거야?
네, 자꾸 소환하니까.
쪼무레기 없애고 케이와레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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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케이.
아, 고무가 필요 없었네.
와, 있는 거 다 먹었더니 괜찮네.
중요한 건 다음이에요. 과연 어떤 럭키블럭 상자가 나올지.
가자. <gasps>
왜요?
6개나.
과연 보라색 뭘까? 오케이. 사이좋게 하나씩 할 수 있게 됐네.
오케이.
좋아, 이 노란색부터 까볼게요. 뭐냐? 오, 다이아몬드 부츠!
짠, 초록색.
포션!
Fire potion.
빨간색 나 제일 싫어. 빨간색. 좋은 게 나와본 적이 없어. 봐봐, 에메랄드 하나.
<laughs> 난 좋은 거 나와라.
소리도 그냥.
소울 박스?
오, 소울박스는 뭐야?
이거 뭐야?
5분 동안 저항이 생긴 것 같아. 오른쪽에 엄청난 저항이 생겼어.
아, 그러네.
오. 자, 다음 보라색. 보라색 제가 먼저 까볼게요. 뭐가 나올까? 와, Legend Guard? Legend Grab? 보호장비 나왔어.
우와.
와, 원거리 공격 방어 4에 가시 3, 경고 3. 꼬무도 해봐요.
과연 짠! 아, 뭐야. 앵무조개 나왔어요. <laughs>
15분 동안 안 보이는 거래요. 우리가
아, 그런 거예요? 아.
마법이 된 거야, 마법. 뭐야, 잠깐만. 새로운 코스?
오잉?
끝이 아니네.
아, 새로 생겼어요, 여기 전부 다.
또 새로 생겼어. 와, 그럼 끝이 아니었어. 자, 끝난 줄만 알았던 럭키블럭 던전스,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시작. 저 끝에 있는 보스는 처음 보스보다 좀 더 강력한 보스겠죠?
맞아요.
자, 일단 저희는 그래도 첫 번째 보스, 파이널 보스를 물리쳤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 보이는 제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